적어도의 조건이 있는 중복조합의 수 구하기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NHR 이제 중복조합에 대해서 학습을 하셨고, NHR이 의미하는 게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이게 NHR이 의미하는 바다 학습해봤고, 이제 적어도라는 조건이 들어가면은 뭐 적어도 뭐 우체통에 2개 이상의 편지가 들어가야 된다. 아니면 모든 우체통에 한 통 이상의 편지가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조건들이 나옵니다. 그럼 그 적어도라는 조건을 만족하도록 우선적으로 공을 넣어주거나 편지를 넣어주거나 먼저 넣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조건을 만족시키고, 그리고 나머지 경우에 대해서만 우리가 중복조합을 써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유형 문제 분석 문제를 풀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빨간 공, 노란 공, 파란 공이 4개씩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6개의 공을 꺼낼 때 각 색깔의 공이 1개씩은 포함되도록, 6개의 공을 꺼내는데 그 중에 빨간색도 나와야 되고 노란색도 나와야 되고 파란색도 나와야 되니까 일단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1개씩 뽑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6개의 공 중에서 빨간색 하나, 노란색 하나, 파란색 하나가 이미 뽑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그럼 우리는 나머지 3개의 공을 더 뽑으면 됩니다. 이제는 빨간 공, 파란 공, 노란 공이 한 개씩은 뽑혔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3개를 뽑을 때는 빨간 공, 노란 공, 파란 공이 하나도 안 뽑혀도 주어진 조건을 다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우리가 6개의 공 중에서 3개의 공은 이미 빨간색 하나, 노란색 하나, 파란색 하나가 뽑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3개를 더 뽑아야 되는데 나머지 3개 중에 빨간 공을 X개, 노란 공을 Y개, 파란 공을 Z개 뽑았다 그러면 얘네들을 더해서 3이 되도록 우리 나머지 3개의 공을 더 뽑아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X, Y, Z는 이제 음아닌 정수 0부터 가능한 거니까 요 식을 만족하는 X, Y, Z의 개수가 바로 3H3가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3H3은 우리 5C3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 5C3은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2 factorial 해주시니까 10가지가 되는구나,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에 10이 되겠습니다.